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일성입니다. 오래간만입니다. 2분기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테마주를 연구하다 보니까 백신약 테마가 형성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하고 함께 연구하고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상당한 어떤 수익이 발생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큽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종목을 설정해 봤습니다. 첫째, SK디스커버리, 두 번째 종목이 SK케미칼, 세 번째 종목이 녹십자, 네 번째 종목이 진원생명과학, 다섯 번째 종목이 유바이오로직스입니다. 그러면 먼저 디스커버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디스커버리는 최저가격이 60,300원, 1월 11일에 발생됐고, 최고가격은 그 이전에 73,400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기록이 되어 있고, 외국인 동향을 한번 봅시다. 외국인 동향은 소량이지만 4일째 순매수로 돌아섰고, 기관은 아직까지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주식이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하는 그 근거가 뭐냐니까, 일단은 그 지주사로서 안정적인 수익이 창출되고 있는 회사라는 겁니다. 첫째, 그 안정적인 수익이 창출되는 회사가 SK가스라는 회사인데, 그 회사의 지분을 가지고 요즘은 이제 그 회계 규정이 자회사까지 전부 통틀어서 이렇게 지주사가 발표하게 돼 있고, 그에 대한 손실이나 이익을 지주사가 다 이렇게 관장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가격을 평가하자면 그 가격매도 73,120원 정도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나온 걸로 알고 있고, 두 번째, SK케미칼이 현금을 5천억을 확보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로. 거기에 대한 자산 재평가가 없다는 겁니다. 그 자산 재평가를 한다면 87,700원이 저 나름대로는 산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SK사이언스가 등록을 한다고 한다면 그 회사가 원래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이제 발표를 했는데 20조 정도의 매출이 발생된답니다.
그리고 순이익은 1조 5천억 이상을 보고 있는 회사라는 겁니다. 그런 자회사가 그렇게 성장성이 풍부한 회사가 상장을 하는데 이 가격이 올라가지고 다시 하락했다가 오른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이구동성으로 말이 많습니다. 그런데 현재 주가가 비싼 주가가 아닙니다, 여러분. 왜 그 비싼 주가가 아니라고 얘기한다면 딴 주식들도 최소한 200%에서 500%가 다 올라왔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로. 그리고 바이오팜 기준 해가지고 이 주식이 올라왔지, 사이언스가 상장하는 데 대한 어떤 반대적인 어떤 평가에 대해서 올라왔는 가격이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회사가 성장성이 무궁무진한 회사를 갖고 있는 지주사로서 이만 주식이 있으면 저한테 전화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참고할게요. 예? 그렇게 무궁무진한 회사가 상장이 된다는데 아무 혜택이 없다면 이건 주식이 아닙니다. 사기지. 예? 그런 관점에 보아가지고 내가 볼 때는 최소한 11만 이상은 갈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이렇게 연구하고 공개를 하고 진행을 해보고자 하는 목표 설정을 잡았다는 겁니다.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 다수의 하나하나 설명하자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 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로 SK디스커버리나 SK케미칼이 5천억이라는 돈에 대한 재평가도 지금 현재 평가받지 못했고, 그리고 19배의 성장성을 가진 사이언스라는 회사가 상장하는 데 있어 가지고 평가를 받지도 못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게, 얘가 40 몇만 원이라 하는 그 가격이 케미칼 같은 건 40 몇만 원이고 얘 같은 거는 9만 원 올라갔는 게 바이오로직스에 대한 SK 바이오팜에 대한 평가의 가격이었지 사이언스에 대한 평가의 가격은 지금 전혀 반영이 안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점을 여러분 유의하시고 분할 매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정말 분할 매수를 몇 번 나누어 가지고 한다면 또 여러분에게 일단 큰 혜택이 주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